자, 루프 시간, 루프 시간 걸고. 빨리 가고. 그렇지. 그렇지. 자, 걸고. 자. 자. 루프 걸고. 자. 걸어. 자, 루프 시간, 루프 시간 걸고. 빨리 가고. 그렇지.
우리 조성현 회원님의 연결 공격 동작입니다. 백쪽 커트 후 돌아서서 루프 드라이브, 그리고 하쪽으로 빠진 볼을 포핸드 탑스핀으로 마무리하는 고난도 기술인데, 우리 회원님의 발의 민첩성 그리고 상체의 유연함이 영상에서 그대로 나타납니다. 우리 조성현 회원님 탁구 미래가 매우 좋습니다. 조금만 힘내시고 더 구슬땀을 흘리신다면 감히 누구도 근접할 수 없는 탁구의 그날이 올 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조성현 회원님을 끝까지 응원합니다. 화이팅!